대한민국의 미래를 개척하는 세계적 혁신 클러스터인 대덕특구 재창조 종합이행계획 사 대 추진 전략 중 전략 삼. 경제성장의 주역으로 비상하는 대덕특구에 해당하는 세부 과제를 소개합니다. 하나. 연구소 기업 성장 지원. 공공기술 기반의 연구소 기업 설립부터 성장까지 전주기 맞춤형 지원을 통해 창업을 활성화시키고 과학기술이 신산업 창출로 이어지는 혁신 생태계를 조성하겠습니다. 둘. 중소기업 성장 지원. 첨단 기술이 지역 중소벤처기업 성장의 엔진이 되고 디유니콘 프로젝트, 혁신 선도기업, 스타기업 선정 등 기업의 성장과 기술 경쟁력을 촉진하고 글로벌 유니콘 기업을 배출할 것입니다. 셋. 공공임대형 지식산업센터 확충. 융합연구, 기술창업 인프라와 출연연이 밀집해 있는 대덕특구 내 공공첨단기술기업 집적으로 융합혁신을 창출시키겠습니다. 넷. 출연연 혁신파크 조성. 출연연 내 유휴공간을 도시첨단산업단지로 지정하고 기업공간, 주거, 문화, 복지시설 조성으로 국가 알앤디 성과 상용화 거점이 될 혁신파크를 완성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공공기술 기반의 첨단산업 혁신을 도모하겠습니다. 다섯. 스몰랩 파크 조성. 고밀도 공동공간 조성으로 대기업 민간연구소는 혁신 창출 도모를, 중소기업 민간연구소는 대기업의 인프라와 공간 활용, 비즈니스 연계를 이루는 상생, 동반성장 모델을 확산시킬 것입니다. 여섯. 산업 고도화를 위한 특구 입주관리. 차세대 특구 입주관리 시스템 구축 및 운영은 특구 입주기업에 대한 행정부담을 완화하고 체계적인 입주기업 관리는 국가 알앤디를 지원하고 입주기업 대상의 서비스 질을 강화하겠습니다. 일곱. 특구 내 미개발지를 활용한 산업용지 공급. 대덕특구 내 신규 개발 가능 지역을 검토하고 산업용지 공급 및 실증 단지 조성으로 공공기술 사업화 촉진을 추진하겠습니다. 여덟. 특구 구역계 확장. 특구 주변 산업단지 편입 및 제이 대덕연구단지 조성을 통해서 연구, 실증, 사업화를 연결짓는 생태계를 강화할 것입니다. 또한 첨단기업 유치 및 집적으로 첨단산업 클러스터를 조성하겠습니다. 아홉. 대덕산업단지 고도화로 제조혁신 촉진.
산업단지 대개조 사업과 연계하여 대덕 산업단지의 업종 구조를 고도화하고 첨단 기술, 지식 기반 산업 중심으로의 재편으로 고급 인력 유치를 이뤄내 도시형 신산업 환경으로 전환하겠습니다. 기술 협력 기반의 단계별 기업 성장을 촉진시키고 고부가가치 첨단 산업 중심의 고도화를 이뤄내 대덕특구를 경제성장의 주역으로 전환하겠습니다.